안녕하세요. 오늘은 농심태경과 관련된 중요한 사건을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특히 우리은행 금융거래 정보를 통해 밝혀진 내용과 그에 따른 의혹들을 중심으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은행 금융거래 정보 제출 명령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농심태경과 관련된 사건에서 우리은행 금융거래 정보 제출 명령을 신청하고 회신받은 내역을 분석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슈퍼마린의 우리은행 계좌에서 태경이라는 이름으로 검색된 내역이 확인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동일한 검색어로 다시 확인한 결과 이체 상대방의 예금주가 이종수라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두 번째, 농심태경의 물류비와 창고비 지급과 관련된 의혹입니다. 농심태경은 형사사건에서 수입한 홍고추를 슈퍼마린에 보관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따라서 이 홍고추를 반출하기 위해서는 슈퍼마린의 물류비와 창고비를 지급해야 하는 상황이었죠. 그러나 이상하게도 농심태경은 슈퍼마린이 아닌 주식회사 슈퍼로지스의 계좌로 이 비용을 입금했습니다. 더구나 이 금액을 입금한 사람은 농심태경이 아닌 이종수라는 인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종수라는 인물이 농심태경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는 불분명하지만 이종수는 송신 메시지에 적요란에 태경농산이라고 기재함으로써 마치 농심태경이 직접 물류비와 창고비를 지급한 것처럼 문서를 조작한 정황이 발견되었습니다. 세 번째, 허위 세금계산서 발행 불법입니다. 피고 농심태경은 관련 민사사건에서 물류비와 창고비를 슈퍼로지스에 지급했다고 주장하며 거래명세서와 세금계산서를 증거로 제출했습니다. 그러나 이 서류들 또한 문제의 소지가 있습니다. 농심태경이 직접 비용을 지급한 것이 아니라 제3자인 이종수를 통해 입금이 이루어졌고 이에 따라 세금계산서와 거래명세서 자체가 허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번째, 농심태경의 신용장 대금 결제 의혹입니다. 또 다른 중요한 의혹은 농심태경이 실제로 냉동 홍고추의 신용장 대금을 결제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원고가 제출한 하나은행과 우리은행의 회신서에 따르면 피고 농심태경이 신용장 대금을 결제한 내역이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농심태경은 슈퍼마린이 아닌 슈퍼로지스의 물류비와 창고비를 입금했으며 그마저도 이종수라는 인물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이와 더불어 관세 또한 납부한 기록이 없다는 점이 의심을 더욱 키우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종수와의 관계에 대한 질문입니다. 이종수가 누구인지, 왜 농심태경을 대신하여 물류비, 창고비를 납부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의문이 남습니다. 피고 농심태경은 이종수와의 인적관계를 밝히지 않고 있으며 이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 제공이 필요합니다. 이 사건에서 이종수가 어떤 역할을 했는지, 그리고 농심태경과 어떤 관계에 있는지에 대한 답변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사건에서 드러난 여러 의혹들이 어떻게 풀리게 될지 앞으로의 진행 상황을 계속해서 지켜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